출애굽기 30장 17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10월 14일 수요일 새벽 묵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물두멍은 성소와 번제단 사이에 있는 이 중앙에 위치한 이것입니다. 이 물두멍이죠. 이 물두멍에서 수족을 씻어야 하는데요. 회막에 들어갈 때 씻고요. 또 제단 가까이 가서 직분을 행할 때, 화제를 사를 때 씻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야 씻어서 죽기를 면할지니라고 하십니다. 죽기를 면하라는 말씀을 두 번이나 강조하시죠. 네. 여기에서도 20절에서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하나님의 사역을 행함에 있어 더러움을 가진 채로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가르침을 주시는 것입니다. 신체적인 오염이 있어도 안 되겠지만 영적인 오염이 있는지 자신을 살피라는 가르침으로 생각합니다. 21절에 영원히 지킬 규례라고 하셨으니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든 지키셨고 또 지켜서 제자들에게 물려주셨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 기억나시죠? 그 일화에서 물두멍의 교훈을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4절에서 17절 보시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14절 15절에 보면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그 당시에 손님의 발을 씻어주는 역할은 노예가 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위 비유로 이 교훈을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다른 경우에 제자들의 발을 씻은 적이 없고 또 제자들도 역시 발을 씻었다는 기록이 사도행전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발을 씻으신 이 사례는 행위 비유로서 행하게 하려 하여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제자화를 하되 제자의 발을 씻어주는 종처럼 제자를 가르침으로 진리로 섬기라는 말씀입니다. 아론의 아들들을 씻기는 것을 모세가 했던 것처럼 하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29장 4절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데려다가 물로 씻기라고 명령하셨죠. 출애굽기 40장 12절에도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레위기 8장 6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정말로 모세가 씻겨준 게 맞죠? 네. 의식적으로는 그렇고요. 하지만 본뜻은 정말로 문자적으로 발을 씻기라는 것이라기보다는 선생이 제자를 교육적으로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고 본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목욕한 자라도 발은 씻어야 하듯이 이미 회개한 자라도 일상의 죄악을 날마다 회개함으로써 정결해야 함을 일깨웁니다. 스승도 그렇습니다. 발 씻기는 노예처럼 매일의 가르침을 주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의 가르침을 씻어주는 것에, 매일의 가르침으로 씻어주는 것의 목표는 네, 16, 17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의미심장하죠? 제자를 가르쳐 보내는 것, 즉 제자화의 사명을 주어 파송을 하는 것, 그것을 목표로 하라는 말씀입니다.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는 자라고도 하시는 말씀을 하셨죠. 행함이 없으면 제자화는 제자화가 아닙니다. 제자화의 연단은 진리로 거룩하게 하는 것인데 그것은 끊임없는 가르침과 행함의 모범으로 되는 것입니다. 발을 씻어주신 것은 노예처럼 섬기는 스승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사양하는 베드로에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그 가르침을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진리로 교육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세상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낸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진리 교육은 반드시 자주 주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는 일은 하루에도 최소한 2번 이상 있고 성소에 들어가는 일도 최소한 하루에 2번 이상 들어가는 일입니다. 그 일을 할 때마다 매번 모세가 직접 씻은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 감독의 책임은 있는 것이 분명하고 성소에 갈 때마다 제단에 갈 때마다 씻은 것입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예수제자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진리를 가르쳐드리지는 대면으로 가르쳐드리지는 못하고 있지만 이렇게 새벽 묵상과 저녁 묵상을 유튜브에 게시해서 온라인 사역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한 조각 진리일지라도 여러분이 성실히 시청함으로써 진리로 거룩하게 씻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일상적으로 동행하시며 함께 모든 마을들의 전도 여행을 다니는 삶을 사셨습니다. 사제 동행하며 복음화 제자화를 중단하지 않는 삶. 제가 거기까지는 아직 너무 멀지만 그런 삶을 사는 꿈은 있습니다. 아직은 저 자신이 먼저 진리로 거룩해져야 할 부분이 너무도 많은 것을 봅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오신 갈릴리의 그 예수님이 참 그립습니다. 나도 갈릴리 사람이 되어서 거기서 예수님을 날마다 뵙고 따르고 싶습니다. 하지만 인자 예수님은 이곳에는 안 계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보내신 이유가 눈에 안 보이는 스승을 따라 살라고 하신 것이니 열심으로 성경을 읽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예수님을 따르는 것, 이것만이 날마다 진리로 씻는 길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진리로 씻는 것, 이것이 없으면 우리가 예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날마다 내가 제자를 진리로 씻게 하는 것, 이것이 없으면 나는 제자들과도 상관이 없습니다. 부디 날마다 진리로 씻고 서로 씻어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진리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리로 날마다 씻기에 얼마나 게으르고 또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알아듣기에 얼마나 무딘 귀를 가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기에도 날마다 성령님을 놓치고 수없이 놓치면서 내 마음대로 제 갈 길로 가고 더러움에 오염되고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날마다 시시때때로 씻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갈릴리의 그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계속해서 따르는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역시 제자들에게 예수님처럼 그렇게 사제동행으로 가르치고 또 서로 씻어주는 그런 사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지는 시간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